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충북 시골에 있는 교회인데요. 초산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종남 목사입니다. 너무 귀하신 우리 박대성 목사님께서 담임하시는 우리 베다니 한인교회 이야기만 듣다가 이곳에 와서 우리 귀한 장로님들, 성도님들 또 1부 예배부터 참석을 했거든요. 1, 2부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이 교회에 넘치는구나. 정말 은혜가 넘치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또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서 또 기쁜 마음으로 오늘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요, 부족하지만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언제든지 설 때마다 이 한 가지 확신을 갖습니다. 그건 뭐냐면 여러분 정말요, 하나님은요 살아계세요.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부족한 저를 통해 여러분들을 이 시간 살려내실 겁니다. 저는 이 한 가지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은혜를 통해서 오늘 살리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인사해볼까요? 이 인사하시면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참 매력이 넘치십니다. 근데 참이 길어야 돼요. 매력이 넘치려면. 시작. 제가 예전에 청년 집회 때 경험한 일인데요. 잊혀지지 않는 한 장면이 있었어요. 한 60명 정도 모였던 청년 집회였는데 정말 많은 은혜가 임했어요. 근데 예배가 마쳤는데요. 청년이 아닌데 남자분이 울기 시작하는데 기도회 때 예배가 마쳤는데도 계속 우시는 거예요. 그냥 울지 않았어요. 모든 사람이 다 들리도록 막 통곡을 하며 우는 거예요. 집회를 마쳤는데도 눈물이 멈추지가 않았어요. 집에 돌아와서 그분 생각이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왜 그분은 그렇게 울고 있었을까? 담당하시는 목사님께서 연락이 와서 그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이 이제 그 집회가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목사님을 찾아온 거예요. 자기 간증을 얘기한 거예요. 이분은 어떤 분이었냐면 방송실 봉사하시는 집사님이셨어요. 누가 봐도 이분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늘 예배 자리에 있었고요. 늘 봉사의 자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주변 분들이 늘 칭찬하는 거예요. 집사님 참 믿음이 좋으세요. 너무 귀하세요. 근데 정작 이분은요, 말 못할 고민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나의 모습은 늘 신앙이 좋은 모습이지만 자신은 영적인 만족이 없는 거예요. 늘 공허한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 판단하기를 이렇게 판단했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다.
저 집사님을 보면, 저 권사님을 보면 늘 은혜를 받고 도전받는 것 같은데 언젠가부터 나에게 이 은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판단하기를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다라고까지 여긴 거예요. 그렇게 은혜 없이 영적 공허함의 문제를 가지고 예배하고 봉사하는 가운데 그날도 청년부 수련회에 방송실 봉사를 하고 온 거예요. 근데 청년들에게 임하는 놀라운 은혜를 보고 도전받아서 방송실에 나와서 기도했대요. 하나님, 나에게도 지금 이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이런 기도를 드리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날 버리셔서 나와 함께 하지 않으셔. 늘 이렇게 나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다가 그날 도전을 받고 청년들 그 사이에 가운데 앉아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도 이 은혜를 주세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렇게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너와 항상 함께했다. 나는 너와 항상 함께했고 나에 대한 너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라는 그런 응답을 분명하게 들려주신 거예요. 그때부터 이분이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우리는 주어지는 상황과 환경을 따라 또 나에게 있는 주변의 사람들의 반응에 따라서 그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뭔가 좋은 일들이 이루어지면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잘하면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를 도우시나라 여기지만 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나에게 힘든 일들이 생겨지면 또 나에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생겨지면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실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것이 맞나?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게 맞는 거야? 라고 의심하기 시작해요. 근데 여러분, 분명한 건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은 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셔서 아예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확증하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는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것 좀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늘 한결같은 첫 번째 응답은 뭐였는지 다 경험해 봤을 거예요. 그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은 늘 한결같이 먼저 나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나는 늘 너와 함께한다. 나에 대한 사랑은 변함이 없다. 늘 이 응답을 먼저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늘 경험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게 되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1장에 보게 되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를 찾아오시게 됩니다. 자, 그때 뭘 말씀하셨냐면 두 가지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반복해서 말씀이 뭐냐면 요한복음 21장에 보게 되면 15절에 앞에 나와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뭘 말씀하시냐면 첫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세 번이나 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열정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본문의 말씀들이 몇 곳에 나오는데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게 되면 이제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르셨을 때 제자들에게 물으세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누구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분명히 고백을 합니다. 또 이제 제자들과 예수님이 만찬, 최후의 만찬을 할 때 그때 또 예수님이 너희가 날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또 이렇게 말해요. 마태복음 26장 33절에 보게 되면 나는 다 버릴지언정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분명히 봤어요. 분명히 알았어요. 분명히 믿게 되었어요. 아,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아, 이분이 이 땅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이시구나. 그 누구보다도 가까이서 경험했습니다. 보았어요. 믿게 됐어요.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의 고난을 당하시는 상황 가운데서 너무나도 안타깝게 주님을 부인하고 배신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내가 부인했던, 내가 배반했던 그 예수님께서 지금 베드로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좀 전에 읽었던 말씀, 내가 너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님 앞에 서 있을까요? 아마 베드로는요, 주님 앞에 너무나 부끄러웠을 거예요. 나는 죽기까지 주님을 따를 거예요. 다 버려도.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저는 알고 믿어요. 그러니까 나는 끝까지 따를 거예요 라고 장담했지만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을 보였던 자신이 너무나 초라하고 부끄러워서 눈앞에 와 계신 예수님이 계시지만 아마 똑바로 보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런 베드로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너 분명히 고백했잖아. 내가 너를 불렀잖아. 알려줬잖아. 그런데 네가 나를 부인할 수 있어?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냥 물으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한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물으세요. 제가 이 본문을 신학교 때 만나게 되었습니다.
왜 예수님은 다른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왜 사랑을 물으셨을까? 일주일 동안 이 구절을 가지고 씨름하며 기도하며 묵상하다가 답을 얻었어요. 이 답은 어디에 있냐면 사랑이란 단어에 답이 들어있어요. 사랑이란 단어가 원어를 찾아보면 아가페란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에게 사랑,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을 때 예수님은 지금 베드로에게 뭘 알려주시냐면 나는 너를 사랑한다. 아가페 사랑으로. 네가 나에게 어떻게 했든 상관없이 나는 너를 사랑한다라는 걸 알려주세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임한 은혜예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임을 알아요. 주님의 사랑을 분명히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연약한 모습, 나의 나약한 모습을 보면서 주님 앞에 부끄러워 주님을 쳐다볼 수 없는 지금 베드로 같은 모습이지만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찾아오셔서, 그리고 이 예배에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가페 사랑으로. 우리가 뭘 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떳떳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이 우리 자체, 우리 존재 자체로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알려주세요. 몇 년 전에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가 있었어요. 그때 한 대회가 이제 뉴스에 나온 걸 보게 되었는데, 이제 수중발레 개인 결승전에서 미국의 한 선수가요, 막 경기를 하다가 물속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관중들이 수천 명이 있었습니다. 이제 뭐 수중발레 선수가 물속에서 이제 좀 있으면 나오겠지 기다리고 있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한 사람이요, 한 여자분이 뛰어들더라고요. 뛰어들어서 알고 보니까 그 선수가 물속에서 의식을 잃고 잠긴 거예요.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이 코치는 안 거예요. 아, 지금 의식을 잃었구나. 뛰어들어서 끄집어내서 기도를 열고 확보해서 이제 살려냅니다. 여러분, 수천 명의 관중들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몰랐어요. 의식을 잃고 죽어갔다는 거. 그런데 이 코치만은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몰라요. 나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내 마음이 어떠한지 몰라요. 내가 어떤 고민을 갖고 사는지 모릅니다. 내 마음이 왜 힘든지 우울한지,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내가 왜 밤잠을 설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아세요. 이 모든 걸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아가페 사랑, 변함없는 사랑을 알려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왜 이 사랑에 대해서 알려주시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의 말씀 두 번째 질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베드로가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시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그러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어린 양을 먹여라라고 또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은 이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어요. 근데 그들은 어디로 갑니까? 요한복음 21장 3절에 보게 되면 그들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갑니다. 물고기를 잡으러 가요. 근데 아무것도 잡지 못해요. 이건 당연한 일이에요. 주님의 사명을 붙들고 주님을 만난 자들, 그들이 해야 될 일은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그 사명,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불렀던 그 사명을 다시 부여잡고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변함없는 사랑을 알려주시고 다시 베드로에게 사명을 부여하시며 양을 먹이는 이 사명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또 연약해 있을 때 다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야, 주님의 사랑이 참 놀랍구나, 야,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힘을 얻고 위로만 누리고 끝나는 것으로 우리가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주의 사랑을 경험한 우리들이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양을 먹여야 돼요. 여러분, 이 일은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들을 통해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모든 분들도, 저를 포함해서 여기 있는 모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이 주님의 사랑을 뜨겁게 경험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주의 사랑을 알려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인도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주의 사랑을 누리며 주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사랑을 경험한 우리들이 아직 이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영혼들이 있다면 가서 그들에게 이 사랑을 알리고 전하여 그들도 구원받아 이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양을 먹이며 살리는 일들을 감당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길 바라요. 제가 목회를 해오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일하심의 이 역사에는 분명한 순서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는 그렇게 일하시길 원하세요. 하나님, 이 모든 거 싹 바꿔주세요. 내 주변에 있는 상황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바꿔주시고 저는 거기에 딱 앉혀주세요. 우린 그걸 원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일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나 한 사람에게 주목하세요.
나 한 사람에게 주목하시고 나 한 사람을 부르시고 나 한 사람을 일으키셔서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내 주변에, 내 가정에, 내 교회에, 내 지역에 하나님의 이 양을 먹이며 살리시는 역사를 이뤄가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한 사람, 아브라함 한 사람, 모세 한 사람, 그리고 제자들 한 사람, 그리고 바울 한 사람, 그가 되지도 않는 그 한 사람들을 찾아오셔서 계속 부르심의 자리로 인도하셔서 그들을 통해 일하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들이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요한복음 4장 14절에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분명히 경험했음에도 또 세상에 살아가면서 지치고 이리저리 시험 들고 무너져가는 우리들이지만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이 생수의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래서 매 주일마다 우리 박대성 담임 목사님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또 예배를 통해서 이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은혜를 우리에게 매주마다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은혜를 가지고 주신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 부르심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요한복음 7장 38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이제 이 생수의 은혜를 누린 우리들이 부르심의 자리에서 주의 사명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 강물의 역사, 우리가 이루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강물이 흘러가는 곳에는요, 식물이 자라나요. 동물이 와서 물을 먹고 삽니다. 예로부터 사람들이 모여서 마을을 형성합니다. 강물이 흘러가는 곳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공허한다면 어떻게 주의 살리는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통로가 되겠습니까? 먼저 우리에게 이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은혜가 매일마다 임해야 됩니다. 이 은혜를 붙들고 양을 먹이는 사명, 부르심의 자리에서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를 통해 생수의 강물이 흘러가면서 주님의 살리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야기를 좀 하겠는데요. 우리 교회는 시골 교회입니다. 그래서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밤에 찍은 거예요. 혼자 보기 아까워서. 이 주변에도 이렇게 좀 <laughs> 저희 교회 분위기가 비슷한데 그래도 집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한 50가구도 지금은 안 돼요. 안 돼요. 한 70대, 이제 80대, 90대 분들 대부분이고요. 밤중에 심방을 갔다 오다가 저만 보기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찍었어요. 가장 밝은 빛이 십자가고요. 그 앞에 있는 빛이 가로등이에요. 주변이 깜깜합니다. 저 교회에 15년 전에 부임을 했습니다.
그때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들이 뭐냐면 안 된다는 이야기였어요. 시골 교회는. 그 도시로 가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이 매일 찾아오셔서 하셨던 이야기가 목사님, 우리 교회가 일어나야 됩니다. 부흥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가 아니었어요. 이권사.